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리뷰한 잇퓨 패스트업 샴푸 다음으로 리뷰를 해드릴 제품은 이 순율 에멀전 제품과 콜라겐 율무 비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두 제품 다 겨울철에 저희가 신경 쓰이는 피부 각질 케어나 피부 안에 트러블들을 케어해드릴 수 있는 기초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일단 두 제품 다 공통적인 특징은 EWG 그린 등급, 전 성분이 EWG 일 등급의 원료를 사용하여 안전한 제품, 그리고 유해 성분 제로, 그리고 피부결 케어에 좋아 옛날부터 사용한 율무 추출물을 함유하여 자연주의 제품으로 식물성 성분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오, 제가 보니까 이렇게 율무를 다 메인으로 포함한 제품이라고 합니다. 겨울철만 되면은 약간 건조하고 오돌토돌한 각질들이 자주 올라오는데 두 가지 문제점을 한 번에 보완할 수 있는 제품들이 오늘 제 손에 있습니다. 리뷰를 하려고 첫 번째로 콜라겐 율무 비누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어, 오, 이렇게 열어보면은 잇퓨의 제품인 걸 누가 봐도 알 수 있듯이 이렇게 잇퓨 보이시나요? 일단 제품 설명 먼저 드릴게요. 저자극 약산성 클렌징 잇퓨 콜라겐 율무 비누고요. 자극 있는 딥 클렌징 대신 각질 케어에 도움되는 율무로 N in one 클렌징 바. 그러니까 한 번에 이런 딥 클렌징까지 가능한 제품이겠죠? 그리고 백 퍼센트 자연유래 성분, 풍성하고 쫀쫀한 거품, 그리고 티트리로 메이크업, 노폐물까지 순하지만 확실한 세정력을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굴 사마귀, 물 사마귀, 좁쌀 여드름, 눈가 비립종까지 다 잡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저도 요즘 이마나 이런 콧가 쪽에 계속 좁쌀 여드름이 올라오고 있어서 저도 이런 클렌징 제품을 확실하게 다 잡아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 제품을 오늘 한번 같이 써볼 거고, 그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잇퓨 리페어 테라피 순율 에멀전. 그래서 순율 에멀전은 피부결 긴급 처방, 그래서 비타민과 아미노산 풍부한 율, 율무씨 추출물, 오돌토돌한 피부결 케어, 그래서 각질이나 피부 조절에 좋고 피부 항산화에 좋은 애기똥풀 추출물. 그 혹시 여러분 애기똥 아신, 애기똥풀 아시나요? 꺾으면 노란색 물이 나오는 그런 꽃이 있는데 그 꽃의 풀을 이제 추출하여 이 제품 안에 포함하였다고 하고, 피부 보습을 위한 천연 오일, 올리브 오일, 동백나무 씨 오일, 녹차 씨 오일. 올리브 오일은 제가 요리를 할 때 많이 쓰는 오일인데, 그리고 아이도 사용해도 좋은 순한 성분. 저희가 피부 이런 제품 보면은 잘못 쓰면 아예 뒤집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모두가 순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설명을 해드리고, 그래서 보면은 그래서 두 제품 다 어, 좁쌀 여드름이나 비립종 그리고 피부 트러블을 잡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랑 같이 이 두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제가 한번 율무 비누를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아, 이런 저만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새 비누를 너무 쓰는 게 아까워가지고 특히 이렇게 이름까지 정교하게 있는 제품이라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오! 어머! 이런 거품이 엄청 많이 일어나네. 우와, 향은 무향인데? 향이 안 나는데? 이게 율무 냄새인가? 내가 율무 냄새를 맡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이 제품이 또 클렌징 비누라고 해서 이 제품의 클렌징 성분이 또 궁금하잖아요. 성능이 얼마나 잘 지워지는지. 잘 안 지워지기로 굉장히 유명한 클리오 제품의 아이라이너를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 손등에 한번 그려보면서 다른 클렌징 제품, 뭐 워터나 클렌징 오일이나 클렌징 폼 같은 다른 제품이랑 비교를 한번 해보면서 이 제품의 클렌징 성분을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순서대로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 이 제품은 그냥 문질러도 진짜 안 지워져요. 다른 오일 제품 먼저 한번 같이 써볼게요. 제가 지금 오일과 워터를 묻힌 제품을 오일, 워터 이렇게 각각 준비를 했거든요. 일단 워터 먼, 오일 먼저 해볼게요. 오, 지워져. 오, 잘 지워지는데 이것도? 그다음에 워터. 워터가 조금 남아요. 좀 슬프네. 그리고 클렌징 폼! 클렌징 폼은 당연히 잘 지워지겠죠? 클렌징 폼을 문질러봅니다. 어, 이렇게 깔끔하게 다 지워버렸네요. 이거 옛날 순서들까지. 그리고 잇퓨의 클렌징 비누로도 한번 지워보겠습니다. 이 남아있는 것까지 싹 지워볼게요. <gasps> 대박! 다 지워졌어. 보이시나요? 세정력이 진짜 어마무시해. 여기까지 해서 짠! 보이시죠? 이 세정력. 사실 비누라 해서 뭐 기대를 사실 안 했거든요. 근데 너무 깨끗하게 지웠어. 이게 너무 놀랐어. 클렌징 폼이랑 아예 똑같거든요. 클렌징 폼을 쓴 것처럼 진짜 얼굴에 무거운 거 없이 진짜 싹 다 지워주는 느낌. 이걸로 한번 제가 지금 기초 화장을 해놓은 상태라서 제 얼굴도 한번 깨끗하게 지워볼게요.
A few minutes later.
제가 지금 율무 제품을 그 클렌징 바를 사용하고 여기 앉았는데 클렌징 폼을 사용하고 나면 얼굴이 엄청 당기는데 당기는 느낌이 하나도 안 들어. 아, 그, 그 당기는 게 사실 다 피부가 깨끗하게 정돈이 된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야. 애초에 클렌징이 잘 되고 내 피부에 맞으면 당기질 않네. 그리고 오늘의 순율 에멀전 제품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어! 손바닥에 먼저 짜볼게요.
상태가 그대로 유지되고 녹아내리지 않네요. 피부에 얹었을 때 확실히 크리미하지 않아서 흘러내리는 그런 느낌보다는 피부에 딱 붙는 느낌이 들어요. 내 피부에 안착해 있는 느낌이 들고 확실히 텁텁하지가 않고 내 피부를 보완 이런 느낌이야. 이거는 잡티도 없애는데 진짜 좋을 것 같아. 나 이런 기름진 거는 저랑 진짜 안 맞아서 보이시죠? 제가 기름진 것 때문에 이렇게 여드름이 엄청 올라와 있는데 이거 쓰면은 앞으로 기름진 거 다 없어질 것 같아. 저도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라서 근데 이렇게 자연주의 성분 제품 쓰면은 제 피부에도 이렇게 안정감이 있을 것 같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겨울철 각질 케어를 이런 제품으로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기름기가 정말 없거든요. 제가 이런 기초 제품까지 쓰는데 기름기를 따져야겠습니까? 정말 깔끔하게 잡아주네. 뭐 율무의 특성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쿨링감이 좀 있어서
저는 이런 기초 제품 쓰고 나서 시간이 지나면 집에만 있는데 기름이 엄청 차거든요.
진짜 기초 제품을 써도 기름기가 올라오는 진짜 기름 부자, 석유 부자, 지성인의 끝판왕이다 하면은 진짜 이거 잇퓨 제품 너무 추천드려요. 저는 오늘 아까 썼던 비누도 그렇고 이 제품도 그렇고 진짜 너무 만족하는 제품들밖에 없어요 오늘. 그래서 나는 이런 잡티도 좀 가리고 싶고 피부 케어 아니면 내 결 케어, 피부결 케어 이런 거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싶다 하면은 이런 율무 에멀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율무 비누, 자연주의 성분 백 퍼센트가 포함된 제품을 사용을 하면은 피부 케어에도 정말 좋을 거거든요. 정말 오늘 만족하는 제품들이 있어서 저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늘 제가 이 순, 순율 에멀전이랑 저 율무 비누에서 두 가지 율무 케어, 율무 제품 두 가지를 오늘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저는 제 피부에는 정말 잘 맞은 제품이에요. 저처럼 지성적, 지성이고 티가 조금 올라와 있고 잡티 케어나 아니면 여기 여드름 같이 좀 모공 요철들을 케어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겨울철에 더 많이 올라오는 각질들을 없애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두 가지 제품을 정말 추천드려요. 지금 온라인에서만 구매가 가능한데 또 올리브영 같은 데 들어왔으면 좋겠어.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얘들아 이거 꼭 써라. 진짜 너무 좋다. 그래서 오늘 제가 잇퓨 제품 율무가 포함된 제품 두 가지를 설명을 해드렸고 제 다른 영상들 보시면은 그러니까 다른 영상 참고해주시면 되고 제품 설명이나 제품 구매 링크는 제가 설명란에 따로 포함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거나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답장을 보내드릴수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